힘내라 힘! 안녕하세요, 뚜벅이옵니다. 오늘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이야기. 날짜 맞았죠? <laughs> 오지 탐험 그냥 가봤습니다. 피크타임에 오지에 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? 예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의 이야기입니다. 그동안 일반적인 콜포인트를 여러분한테 다 가르쳐 드렸어요. 언제나 리스크 없이 타는 법, 어, 그 다음에 뭐 원턴을 한다든지 튼타, 투턴을 한다든지 매출을 올리는 법, 그 다음에 웬만한 제 유튜브를 이때 또한 정기적으로 보신 분들은 콜포인트라든지 이런 걸 많이 아셔서 매출도 상승하셨을 거고 타는 방법이 아주 프로틱하게 바뀌었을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이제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어떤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즘 이제 제가 이제 서울에 안 가고 이렇게 외곽을 많이 타는 모습을 보여드려요. 어제도 이제 시즌 투 <laughs> 어, 또 외곽을 또 탑니다. 외곽을 타지만 외곽을 타는 것은 정말 리스크가 많아요. 그리고 제가 어저께 좀 늦게까지 일하고 잠을 좀 설쳐서 그런지 어, 몸이 상당히 좀 피곤했어요. 그래서 이제 아홉 시쯤에 삼평동에 나가는데 오늘은 조금은 단가 좀 있으면서 음, 그런 콜을 한 두세 콜만 타고 들어오자 그 마음으로 나갔습니다. 일단은 솔직히 이제 오백 만들기에는 좀 빨간, 빨간불이 켜져 있어요. 뭐 아직까지는 뭐 그, 음, 사정권 안에 들어가 있긴 한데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. <laughs> 뭐 말일날 콜포인트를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콜 어떤 콜을 잡냐면요, 정말 황당한 콜을 잡게 돼요. 뭐 강동구 고덕동이니 서울콜, 일원동이니 뭐 이런 데가 다 뜨는데 안 잡아요. 일단 사만 사천 원짜리 경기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많이 들어보셨죠? 이동읍 혹시 혹은 남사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뭐 단가 사만 사천 원, 사실은 한 오만 원 정도 해도 안 가는 데예요. <laughs> 근데 마침 이게 떠서 어 저는 일단 아홉 시 삼십이 분 도착한 시간은 열 시 이십 분 정도 돼요. 이곳은 그런데 열한 시까지 들어, 열한 시 전까지 들어가시면 버스를 타고 나올 수 있는 곳입니다. 근데 물론 피크타임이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 딱 들어가니까 이동읍 천리라는 곳에 어, 팔만 천 원, 천 원짜리 인천 청라 가는 콜이 떠 있어요. 근데 손님을 내려드리고 내려오다 보니까 없어진 거예요. 솔직히 이제 이동읍은 천리라든지 지금 있는 송전리 요 두 곳에서 콜이 좀 뜨는 편이거든요. 이 강남구 대치동이 떠 있는 건 이동읍 설이라 그래가지고 좀 먼 곳이에요. 어디냐면 저쪽 그 명지대학교 뒤쯤 생각하면 돼. 이동읍도 상당히 넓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경험하기로는 지금 들어간 송산리에서도 제가 이제 사실은 콜을 이 시간에 들어가서 자꾸 나온 경험이 있으니까 제가 갔겠죠. 뭐 쓸데없이 갔겠습니까? 허나 좌우지간 요즘 취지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었고, 또 이제 제가 그 이때 동안 여러분이 콜포인트도 알고 뭐 초보자들에도 이제 잘 탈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알았기 때문에 저는 또 영상을 보여드리는 입장에서 조금은 특이하고 조금은 새로운 방식이라든지 새로운 지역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간 겁니다. 뭐 결론이 어떻게 나든 어우 요즘 얘 정말 못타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관계없어요. <laughs> 어쩔 수 없죠 뭐. 어 그래서 이제 저는 심사숙고를 해요. 왜 그러냐면 일단 들어갔을 때 엊그저께인가요? 그저께인가요? 아, 주일날이었군요. 왕산인가 어디 가서 제가 이 킬로미터 정도 된 콜을 잡았다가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. 손님이 어, 십오 분이나 십오 분밖에 안 걸리는데도 불구하고 취소를 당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시간에 이동읍에 택시가 별로 없어요. 택시가 있으면 구 킬로미터 정도 되면 금방 가거든요. 버스를 타고도 한 십 분밖에 안 되는 곳이에요. 그런데 저는 그 청라 쪽이 없어졌는지 알았는데 이분이 팔만 천 원에서 카카오가 하도 안 오니까 제휴콜로 칠만 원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. 근데 제 입장에서는 뭐 오늘 어 단가콜, 단가 괜찮은 거 한 두세 콜 이렇게 타고 들어가자. 딱 이제 오늘 계획하고는 딱 마-, 안성맞춤이 맞아 떨어지는데 택시도 없고 허-, 섣부르게 클릭을 했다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저는 일단 버스 확인을 해요. 버스가 열한 시 전까지 들어오거든요. 그리고 이제 천리는 다 거쳐서 나가요. 용인, 그러니까 은하삼씨씨하고 용인터미널 나가는 그 길목이거든요. 천리라는 곳이. 그래서 저는 버스 확인을 하고 버스가 몇 시에 오는지 이십이 다시 일 번이 이제 그 앞을 지나가는 버스였어요. 근데 시간을 보니까 십오 분이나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시-, 계속 떠 있으니까 시간을 맞춰서 그때 클릭을 하자. 그러면 십오 분 정도는 고객님께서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이해를 하실 것이다. 그래서 이제 버스 도착 전 오 분 전에 제가 사실은 이 그 청라 가는 걸 클릭을 해요. 클릭을 해서 어, 전화를 드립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 교환센터에서 뭐 고객님한테 빨리 전화를 해보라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교환센터에서 어, 배차 기사가 없다고 문자가 미리 나가가지고 고객님이 이제, 에, 기분이 상하셨나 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 된 밥에 코 뿌려가지고 제가 클릭까지 해가지고 이제 버스 시간까지 맞춰서 버스가 이제 그 천리까지 해서 한 십일 분 정도면 가거든요. 그러면 합쳐서 한 십 분, 버스 도착 삼 분 전에 제가 잡아서 전화를 드렸으니까 조금 아까운 콜이었어요. 어, 일단 뭐 도착하자마자 팔만 천 원일 때 그, 그때도 상당히 아까웠고요. 요즘 뭐 우리가, 어, 뭐 비, 비가 온다거나 이러기 전에 업단가라든지 뭐 이런 걸 보기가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오지 같은 곳에 들어가는 이유는 피크타임즈에 들어가면, 어, 요렇게 메리트 있는 콜은 있습니다. 그러나 리스크는 많아요. 예, 실패할 수가 있어요.
그날 하루 일을, 어, 말 그대로, 어, 까땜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어, 뭐 여러분들한테 하라는 말씀은 안 드려요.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제 저는 이제 그런 느낌을 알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봤고, 또 이제 요즘 오지 탐험 중이니까 <laughs> 뭐 성공하는 날도 있고 성공 안 하는 날도 있겠죠. 그리고 이제 뭐 일단은 요렇게 뭐 단가 센 콜을 타게 되면 어찌됐든 그냥 뼈대 만들기가 좋잖아요. 수월하잖아요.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좌우지간, 음, 저는 그냥 버스를 타고 용인터미널 쪽으로 나옵니다. 어, 어제 따라 특별하게 그 원래 송전리에서도 좋은 콜이 많이 뜨는데, 어, 뜨는 콜이 별로 없었어요. 제가 있는 동안은. 그렇다고 해서 뭐 버스를 내보내고 거기서 또 우구장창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. 아, 그리고 새벽 열두 시인가 한 시 이후에 아, 송전리 같은 경우는 셔틀이 다닙니다, 여러분. 아, 용인터미널 신갈까지 나가는, 나가는 콜이 저기 셔틀인가요? 셔틀이 다닙니다, 여러분. 어, 그래가지고 이제 용인터미널에 나와서 또 역삼동, 역삼동이 이제 또 역북동이죠. 명지대학교 앞에. 거기가 이제 굵직굵직한 콜이 많이 나와요. 그래서 뭐 저는 좀 마음의 여유를 가졌습니다. 열한 시더라도 뭐 특별하게 뭐 오늘 매출을 채우는 데는 문제가 없겠다. 제 목표는 오늘 매출이 이제 기본 매출 십오만 원이었거든요. 뭐 좀 굵직하고 간결한 콜 하나 더 타고 사만 사천 원짜리 탔으니까 하나 더 타고 뭐 간단히 이제 살 붙이면 그 정도 붙이고 좀 집에 일찍 들어가자, 그런 느낌으로 일을 했어요. 오늘 같은 경우는. 어, 낮에 좀 잠을 푹 잤다 그러면 제가 좀 이제 오늘 또 활기차게 좀 날라다녔는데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영상도 올릴까 말까 하다가 뭐 요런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고자 이렇게 올려요. 용인터미널에서 버스를 타려 하는데 마침 평택 고동면, 평택 고동면이 사만 천 원에 떠요. 그러니까 평택 고동면도 뭐 착지는 그저 그래요. 그런데 이제 말 그대로 그 고가 하나 넘-, 넘어가면 서정리와 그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는 그 평택 송탄 출-, 출장소가 <laughs> 있어요. 거기는 이제 콜포인트죠. 콜포인트인데 도착한 시간은 한 시 정도 됐습니다. 아, 요 콜 같은 경우는 뭐 경유가 있어서 오만 천 원짜리 콜이 되긴 했는데, 어, 들어갔는데, 음, 평택으로 데려 내려가는 삥바리 콜이 하나 왔어요. 그래서 서정리에서 몸도 피곤하고 그래서 정말 그냥 완전히 그 폰을 끄고 가다가 또 이상한 게 잡힐 것 같아서 <laughs> 폰을 끄고 인계동에 들어왔다가 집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. 오늘의 말씀, 음, 평범한 삶을 잘 사는 것이 가장 비범한 삶이라고 말씀하더라고요. 어, 저는 한때 잘 나가려고 제일 성공한 삶을 살, 살고자 했어요. 그런데 잃는 게 많더라고요. 그러나 이제 가정적으로도 많이 이제 어려워지고 부족화가 낮은 자리에 있는 느낌이 들어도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삶을 영위하는 게 진정 비범한 삶이라고 해요. 여러분 힘들고 어렵겠지만 여전한 방식으로 항상 또 지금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힘내라 힘입니다. 오늘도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